안녕하세요, 마스터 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많이 궁금해하시던 링 풀업 마스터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철봉 훈련에서 관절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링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이 제일 먼저 배워야 될 것은 링에서 올라갈 때 어깨 이동 동선이 절대 수직으로 상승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모션이 아니며 어깨에 과도한 스트레스가 됩니다. 이렇게 뒤로 살짝 커브가 생기면서 올라가는 것이 정상적인 모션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여러분의 어깨가 먼저 활성화되어야 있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두 가지 자세를 필수로 먼저 연습해 주세요. 첫 번째는 dead hang, 두 번째는 액티브 행입니다. 이것이 먼저 선행되지 않으면 풀업을 앞으로 여러분이 백 번, 천 번, 만 번 넘게 훈련을 계속 할 텐데 그럴 수가 없습니다. 꼭 마스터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의 손이 회전하는 것을 유심히 관찰해 봅시다. 철봉에서는 일어나지 않는 자연스러운 팔뼈의 회전과 이동이 일어납니다. 이는 실제로 우리 몸이 당기는 모션을 하는 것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또한 철봉 풀업과 가장 큰 차이는 팔꿈치의 위치일 겁니다. 팔꿈치를 본인 눈 앞에 위치시켜서 어깨 넓이에서 크게 벌어지지 않도록 훈련을 해나갑니다. 또한 가슴도 오픈해서 하는 기존 철봉 풀업과는 다르게 가슴을 닫고 풀업을 훈련을 합니다. 이는 등 운동을 해야지 하고 하는 훈련 등 운동이 아니라 기능적인 근력의 관점에서 더 큰 당기는 힘을 최대한 발현하기 위한 자세 연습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끝내기 아쉬우니 제가 두 가지 더 팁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어깨가 이렇게 위로 솟구치기 시작하면 어깨 관절의 압박이 비정상적으로 상승을 하게 되고 부상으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하나 더 할 수 있더라도 이렇게 어깨가 말려 올라가기 시작했다면 멈춰야 한다라고 판단하는 좋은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스트렝스 훈련에서 가동 범위는 꼭 끝에서 끝까지 꽉 채워 써야 합니다. 스트렝스 훈련에서 훈련의 범위는 무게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범위를 줄이는 것은 무게를 줄이는 것입니다. 무게를 줄여서 훈련하면 근비대에도 좋지 않고 스트렝스 훈련에서도 최대 근력 증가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수칙은 링 훈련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운동에서도 모두 적용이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어, 알림 설정으로 다음 비법서도 놓치지 마시고, 저는 여러분의 성장에 지름길을 터드릴 마스터 최, 최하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